나방이라는데?
네.
어, 싫어.
알고 있는 사실.
둘 다 좀 해보는데 박쥐가 나방을 먹는데
네.
나방이 안 잡아먹히려고 고주파를 이렇게 반사를 안 시키는 그런 거를 발달시키고 또 박쥐는 그거보다 더 높은 주파수를 만들어내 가지고 점점 점점 올라갔대, 서로.
우와.
그건 몰랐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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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주세요.
그러니까 <laughs> 박쥐가 있다? 박쥐가 있는데 박쥐가 있고 얘가 먹는 나방이 있는데 박쥐가 초음파를 쏘잖아. 근데 이 초음파가 나방한테 반사가 되면은 박쥐가 얘를 먹이로 인식해서 잡아먹으니까 점점 더 높은 주파수, 그러니까 박쥐의 주파수를 반사시키지 않게.
모르는 거야.
네, 그럼 혹시 저 화장실 좀 갔다 오면 안 돼요?
전 이해했어요.
가.
이해했어요.
아무튼 그런 건데 나방이 그거를 하는 거를 우리가 실제로 쓴대요.
아니, 그러니까 그 주파수를 높이는 걸 누가 한다고요?
박쥐가.
박쥐랑 나방 둘 다.
이게 무슨 소리야?
나방은 주파수를 안 들키려 낮추고 박쥐는 더 높이고.
와, 쟤는 훌륭해.
소리죠.
그 박쥐가 이렇게 초음파 뿅 쏴. 이게 돌아오면 얘는 죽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반사 안 시켜야지 한 거지. 그럼 얘는 주파수를 더 올려, 박쥐가. 그럼 얘는 또 거기에 맞춘 그
주파수를 낮추고.
약간 털로 된 그런 모피 같은 거라 반사 안 시키는 그런 걸 자꾸 만드는 거야.
극과 극이 되는 거지.
그거를 모방한 게 스텔스라던데. 스텔스기라고 해서 이렇게 레이더에 안 걸리는 그게 있대.
아. 오.
그게 거기서 온 거래.
오.
오, 나오네. 봐봐요. 네.
오, 신기해.
아무튼 as always happens. 자, 여기 as가 조금 중요한데 이게 as 너네가 이제 접속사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얘가 유사 관계부사, 유사 관계대명사로 이렇게 쓰일 때가 있어. 관계대명사랑 유사한 거야. 뒤에 보면 주어가 날라가 있죠. 그지? 주어가 없어. 그러니까 얘가 주어 역할을 하기도 하는 거야. As always happen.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요 happen이라는 거에 단수 처리가 돼 있죠.
네.
이게 중요해요.
As는 단수예요?
네, as가 뒤에 문장이 불완전하게 쓰였을 때는 단수 취급해서 동사가 단수가 온다. 알겠죠? 이거 수일치로 나오면 쓰기가 힘들 거야. 되게 중요하다, 이거. 아무튼 happens with natural selection. 자연의 선택에 항상 발생했듯이 이렇게 하면 돼요. 항상 발생했듯이 박쥐랑 그들의 먹이는 have been engaged in. 원래 engage in 하면 어디 어디에 참여시키다래. 그러니까 참여가 되어 왔다, 수동이 온 거죠.
수동인데 또 완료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참여되어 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In 어디에 참여가 됐냐면 a life or death, 이건 생사의 이런 뜻이에요. 생사의 형용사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생사의 sensory는 또 감각적인, arms race는 군비 경쟁이에요. 말이 좀 어렵죠? 군비 경쟁이라는 걸 왜 썼냐면 한 명은 공격하고 한 명은 막아내고 근데 이 와중에서 서로 막 진화를 하는 거야. 더 높은 고차 주파수, 더 높은 주파수. 이걸 군비 경쟁이라는 거야. 원래 이걸 나라들끼리 하죠. 나라들끼리. 더 센 무기, 더 센 무기 막 이렇게 하는데 그걸 여기에 표현했다. 군비 경쟁이라는 게 왜 나왔는지 이거 빈칸 나올 수 있어. 이거 빈칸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 For millions of years. 수백만 년 동안 이렇게 해왔대. 군비 경쟁을 이렇게 둘이 해왔대. 경쟁을 한 거야. 높은 주파수에 이렇게 딱 하려고. It's believed. 여겨진대요. 믿어진다 해도 괜찮아. 이 앞에 있는 거는 가짜 주어고요. 좀 중요한 문장이에요. 문법이 좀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자, 보자. Hearing은 듣는 것이라고 해도 괜찮아요. 근데 나는 좀 청각이라고 할게. 청각이 in moth. 나방에서의 청각이 생겨났대. 생겼다고 여겨진대. In response to 어디에 대한 반응으로 아니면 대응으로. The threat of being eaten 처먹히는 위험에 대한 대응으로. 특히 여기서 especially는 특히 생겨난 거야. By bat. 박쥐에 의해서 처먹히는 거죠. 그거에 대한 대응으로 생겨났다고 믿는데. 자, 여기서 문법적인 요소들이 꽤 있었어요. Hearing 이거 굳이 따지고 보면 동명사입니다. Hearing 듣는 것. 그래서 여기 얘가 진짜 주어지. That. 믿겨진다, 뭐 믿어진다 요거라고. 예, 요것도 조금 중요한데 먹다가 아니라 먹혀진다죠. 먹힌다. 수동이야. 근데 이 형태가 좀 이상해서 근데 왜 쓰였는지 너네가 체크를 해야 돼요. 원래 그냥 만약에 먹는 위험이야. 그러면 eating 하면 돼 그냥. 여기다가. 그럼 먹는 위험이잖아. 먹는 것의 위험. 근데 굳이 being eaten이라는 거는 나방 입장에서 쓰여졌기 때문에 그래요. 뒤에 by bat 있잖아. 얘에 의해서 먹혀지는 거죠. 그래서 being eaten이야.
다음 거 보자. Not all insects can hear. 이게 왜 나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모든 동물 곤충들이 들을 수 있는 건 아니래. 부분 부정이죠. Not all 하면 아니면 not always 하면 항상 이런 건 아니야. 항상 다 그런 건 아니야. 부분 부정이에요, 이거. 나방만 듣나? 몰라요. Over billions of years. Over는 걸쳐서 아니면 동안이라고 해도 괜찮아. 수백만 년 동안에 나방, moths, 나방이 have evolved. 진화했단 소리죠. The ability, 능력을 진화했대. 해왔대. 어떤 능력인지 꾸며줄 때는 to부정사 와요. 요거 중요해요. Detecting 못 와요.
안 돼요?
예. 그래서 얘는 감지하는 능력을 진화시켰대. 소리를 감지하는 능력이지. At ever higher frequencies. 여기서 ever는 내내. 앞에 over millions of years 있었지? 수백만 년 동안 내내. 내내 더 높은 frequency는 주파수예요. 주파수들의 소리를 감지하는 능력을 진화시켜 왔다요. 그래서 ever가 내내입니다. 더 높은 주파수의 소리를 감지하는 능력을 진화시켜 왔다. 나방이. 그리고 이제 박쥐 얘기 나오는 거야. As they have, 그들이 가졌듯이, 그래왔듯이. 이거 have가 완료 시제라고 봐야 돼. 그래서 그들이 그래왔듯이 the frequencies of bat vocalization, 이 vocalization은 발성이래. 발성이라고 그러면 좀 소리 내는 거, 그 초음파 내는 거 있죠? 이 박쥐들의 발성의 주파수는 have risen, 올라져 왔대. 올라가 왔대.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올라가 왔대. 올라왔다? 올라가 왔다? 뭐라 해야 돼? 역시 아무튼 얘네도 그러니까 나방도 올라가고 박쥐도 올라가고 주파수가. 이해돼요? 앞에 거보다는 조금 쉽지? 아닌가? Some moth species, 몇몇 나방 종들은 have also evolved, 진화를 시켜왔대. 또한 scales, 이건 비늘이에요. 비늘 on their wings, 그들의 날개에 비늘들을 진화시켜왔대. 그리고 fur-like는 털 같은 아니면 모피 같은 이런 뜻이에요. Fur, coat는 외투라는 표현도 있지만 이제 동물들로 가면 외피, 모피 같은 외피를 이제 진화시켜 온 거야. On their bodies, 그들의 몸에.
이걸 왜 진화시켜 왔냐면 이렇게 요런 거를 너네가 한번 이 말이 지금 왜 나온 건지 여기 앞에 봐봐. 초음파를 이렇게 쏠 거야. 근데 이 면이 매끄러워. 그러면 이게 잘 튕겨 나와요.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해봐, 너네가. 아니면 여기 막 털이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게 들어왔다가 잘 못 나가. 중구난방으로 막 튄다고. 그래서 털이랑 비늘 같은 걸 만들어낸 거야. 진화를 시켰다는 게 그래서 나온 거야. 이해되나 이게? 매끄러운 표면이 아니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거야, 진화를. 이건 나도 알고 있던 건 아니고 찾아봤어요. 아, 근데 both act. 여기서 both는 대명사예요. 둘 다, 얘를 하나의 주어로 봐야 돼. 둘 다 작용한대. 아니면 뭐 몸으로서의 역할을 한대. 뒤에 as 나오니까. Acoustic camouflage. Camouflage는 위장이라는 뜻이고요. Acoustic은 음향의, 소리의 위장으로서의 역할을 한다. 둘 다. 나는 뭔 소리인지 몰라가지고 하는데 너는 별로 안 궁금하구나. 나 이게 뭔 소리지 했거든. And by absorbing, 흡수함으로써 소리를, 아, 소리가 아니네. Sound wave니까 음파예요. 음파를 흡수함으로써 in the frequencies emitted by bat, 주파수의 음파를 흡수함으로써. 근데 어떤 주파수냐면 박쥐에 의해서 방출된. Emit 하면 방출하다인데 과거 분사가 꾸며주는 거야. Emitted. Emitting 하면 땡. Thereby, 그럼에 따라서 preventing, 분사구문이에요 이거. 막으면서, 그에 따라 막으면서 those sound wave, 그런 음파를 bouncing back, 되돌아오는 거로부터 막으면서 이렇게 했다고요. 진화를 해왔다고. The B-2 bomber, 이거는 bomb가 폭탄이잖아. 근데 bomber 하면은 그 폭탄 싣고 날아가서 이렇게 투하하는 비행기예요. 폭격기. And other stealth aircraft. 이거는 스텔스 비행기 얘기하는 거예요. Have fuselages. Fuselages는 여기 나와 있죠? 기체. 비행기의 몸뚱, 몸뚱아리, 몸통. 그 기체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기체냐면 만들어진 기체래. 재료로 만들어진 기체래. 어떤 재료냐면 that do something similar. 비슷한 걸 하는 재료래. With radar beams. 전파, 레이더 전파와 좀 비슷한 무언가를 하는 재료로 만들어진 기체를 갖고 있는 거래, 얘네가. 그냥 아까 그 나방이랑 박쥐랑 하는 거랑 비슷한 거죠. 이렇게 음파 쏘고 그거를 이제 다시 안 돌려 나가게 하고.
실제로 감지가 안 된대요. 그래서 요 빈칸에 들어가는 게 일단은 여기 파란 색깔은 빈칸 요 문장인데 다른 거 한번 보자. 너네 시험에 요게 나온 적이 있어. 이 빈칸 문장이 뭐였냐면 자연 선택에서 여기 보자. 자연 선택에서 항상 일어났듯이 발생했듯이 이 박쥐가 군비 경쟁을 했대, 그지? 군비 경쟁에 참여를 해왔대. 군비 경쟁에 참여해왔다 대신에 뭐가 들어간지 보자. Been in fierce. Been in은 어디 어디에 있어 왔다야. In a fierce war. 격렬한 전투에 있어 왔대. 전쟁에. Over scarce food sources. 얘는 scarce는 부족한이고요. Food source니까 음식원, 식량원, 식량원이 부족한 격렬한 전투에 있어 왔대. 뭐 이런 거 아니잖아. 걔네가 서로 먹이를 두고 경쟁할 사이는 아니잖아. 박쥐랑 나방이. 세 번째 거, invented weapons. 무기를 개발했대. 어떤 무기냐면 on a part of their bodies. 그들의 몸의 일부가 아닌 몸의 일부였죠. 뒤에 내용 보면 땡. 4번 evolved 진화를 해왔대. To cope with 대처하기 위해서. 이거 아까도 나왔었지. Other noise producing wildlife. 다른 소음을 생산해내는 야생동물에 대처하기 위해서 진화를 했대. 이거 낚일 수 있겠다, 그지? 네. 안 잡아먹히려고 대처한 거죠. 진화를. 아무튼 5번 adapted to flying. 이거 4번 오답률 높겠다. Adapted to 적응해 왔대. To flying 나 비행하는 것에 in night skies 밤 하늘에서 비행하는 거에 적응해 왔대. Absence of any light 어떠한 빛도 없는. Absence는 부재예요.